10월 27일 일요일 땡땡 요양병원에 저녁 식사다. 환자 저녁 식사. 요거는 얼갈이 된장국, 얼갈이 된장국, 계란찜, 무 말랭이 무침이라고 한다. 난 도라지 무침 같은데. 숙주나물 무침이다. 아이고, 숙주나물 정말 좋아해. 하여튼 맨날 숙주나물 나와. 숙주나물이 싼가 봐. 밥 윤기라고는 밥이 좀 죽이 아니면 좋은데, 밥이 떡이야, 떡. 떡이 아니면 좋은데. 이렇게 아침 식사가 나왔다. 뭐 먹어보자.